네, ERPia 자동 배송 관리 기능을 사용하면 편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은 상품별로 한 박스에 포장할 수량이 지정되어 있는데 일일이 확인해서 올리고 계신 분들, 그리고 상품을 포장하다가 박스 크기가 맞지 않아서 다른 박스로 이제 가져와서 다시 박스에 이제 제품을 담, 담으시는 이제 고객사분들, 어, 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개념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준비한 상품은 코타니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이라는 제품과 엘라밴드라는 이십 매짜리 제품, 그리고 필라 드로즈 언더웨어 구십 사이즈, 이렇게 지금 세 개의 상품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잠깐 이제 보여드리면은 히말라야 암염 이제 사백 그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엘라밴드의 경우에는 일반 밴드예요. 반창고 밴드, 사각 형식으로 생겼고요. 필라 드로즈 언더웨어의 경우에는 이렇게 상자에 들어있고요. 요 안에 제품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품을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clears throat> 첫 번째, 자동 배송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예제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실제로 제품의 부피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코타니 히말라야 암염의 경우에 가로 세로 높이, 그러니까 장폭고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세로도 팔 점 오 센티미터. 순서를 좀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 엘라밴드의 경우에는 가로가 칠 센티미터, 세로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필라 언더웨어의 경우에는 가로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이제 박스의 부피도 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스몰 박스라고 지정을 했고요. 지금부터 이제 설명드릴 부분은 프로그램이 이 코타니 히말라야 암염 제품이 부피 정보, 엘라밴드의 부피 정보, 드로즈밴드의 부피 정보, 그리고 이 상품이 한 박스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물류용 입수량이라는 표현을 저희는 쓰고 있는데요. 물류용 입수량까지. 보통 이제 들어온 대로 이 매입을 하신 대로 나가시는 경우 그런 이제 완박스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히말라야 암염은 예를 들어서 다섯 개가 한 박스에 담기고 엘라밴드는 열 개가 한 박스에 들어오고 있고요. 필라 언더웨어, 언더웨어의 경우에는 네 개가 한 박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회사에서 취급하시는 박스가 뭐 M박스 그래서 삼십에 사십에 삼십, L박스 삼십오에 사십오에 삼십오, 이런 식으로 정보를 넣어놓게 되고요. 실제로, 어 이제 설명드릴 부분은 히말라야 암염이 만약에 주문 수량이 여섯 개가 들어왔었을 때는, 한 주문에 히말라야 암염만 주문이 여섯 개가 들어왔었을 때는 입수량 다섯 개짜리 한 박스, 그리고 한 개짜리 잔여 수량 한 박스, 들어왔었을 때는 다섯 개짜리 한 박스, 그리고 잔여 수량 한 개짜리 한 박스. 엘라밴드 만약에 주문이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왔다고 가정을 할게요. 주문이 히말라야 암염 일곱 개와 엘라밴드 열한 개가 주문이 들어왔었을 때는 실제로, 실제로, 아, 여기다 쓰면 안 되겠구나. 여기로 옮겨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문이 들어왔었을 때는 실제로 주문, 어, 물류 입수량 다섯 개짜리 한 박스, 잔여 수량 두 개, 열 개짜리 한 박스, 잔여, 잔여 수량 한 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프로그램에서는 박스, 한 박스, 두 박스, 요 두 개를 보고는 그 다음은 부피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박스, 총 세 개의 박스. 요 경우에는 두 박스, 물류 입수량 한 박스 하나, 두 번째 잔여 수량 부피 계산된 박스 하나, 두 박스와 세 박스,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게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장폭고 가로 세로 높이를 구하다 보니까 이런 제품들은 조금, 음, 좀, 어, 사람이 확인해서 좀 넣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삼각형 형식으로 생긴 제품들, 이런 제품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장폭고를 구하게 되면은 부피 정보를 이렇게 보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제품을 쌓다 보면은 이제 반대로 역으로 되는 삼각형도 이제 이 틈에다가 넣을 수 있거나 요 짜투리 틈에다가 다른 제품도 이제 넣을 수가 있다라고 보는, 어, 넣을 수가 실제로 있는데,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이건 두 번째 박스로 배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제품을 넣으시고 해당 송장은 이제 파기하거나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에 한번 접목을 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코타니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짜리 제품. 이 제품은 제가 아까 가로 팔 점 오 센티미터, 세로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그리고 물류용 입수량은 다섯 개입니다. 네, 바코드는 네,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엘라밴드 이십 매, 물류용 입수량은 열 개, 가로 칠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높이 이 센티미터입니다. 바코드 정보 넣었고요. 한번 이제 상품을 한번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주문은 이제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온라인에서 수집하는 부분으로 해서 처리를 하셔도 되고, 오프라인 매출을 통해서 등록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히말라야 암염을, 어, 이성주라는 고객은 여덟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류지창이라는 고객은 히말라야 암염 여섯 개와 엘라밴드 열두 개를 구매하셨고요. 박은지라는 고객은 휠라 드로즈 제품을 두 개를 구매하셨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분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짜리 여덟 개를 산 고객, 그리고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짜리 여섯 개, 그리고 엘라밴드 열두 개를 산 고객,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휠라 언더웨어를 두 개를 산 고객. 엑셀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지금 히말라야 암염은 물류용 입수량이 다섯 개, 엘라밴드 이십 매는 열 개, 휠라 드로즈 언더웨어는 네 개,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이제 전체 선택, 자동 배송을 누르게 되면은 프로그램은 이제, 어, 큐티라고 보는 이 물량 입수량에 따라서 완박스 제품을 나누고 남은 제품들끼리 짜투리라고 표현했던 이제 잔여 수량끼리 합산을 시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성주라는 고객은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짜리 여덟 개를 주문하셨는데, 제가 히말라야 암염은 어, 요거는 이제 보시기 헷갈리시니까 지울게요. 입수량이 다섯 개라고 했어요. 다섯 개라고 지정을 해놓으니까 실제로 다섯 개짜리 한 박스, 그리고 세 개짜리 한 박스 이렇게 들어가게 됐고요. 두 번째, 어, 류지창 고객의 경우에는 지금 히말라야 암염 사백 그램짜리 여섯 개, 그리고 엘라밴드 이십 매짜리 열두 개를 주문하셨는데, 실제로 암염의 경우, 히말라야 암염의 경우에는 다섯 개가 한 박스, 그리고 엘라밴드의 경우에는 열 개가 한 박스라고 제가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짜리 류지창 고객 다섯 개짜리 한 박스, 그리고 엘라밴드 류지창 고객 열 개짜리 한 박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류지창 고객이 산 제품의 잔여 수량끼리 부피 계산을 해서 해당 박스 정보를 찾아줘서 한 박스 해서 총 세 박스가 나오게 됐고요.
관리 사무실에서 안내방송 드립니다. 오월 팔 일, 십육 일, 십일 일 오전 여섯 시에서 열 시까지 복도 마트 작업 있을 예정입니다. 해당 시간에는 복도 출입을 금지하오니 이 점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박은지 고객의 경우에는 필라 드로우즈 제품을 두 개를 구매를 하셨는데, 필라 드로우즈 제품의 경우에는 네 개가 한 박스여서 실제 원 박스 미달로 해서 부피 정보만 바라봐서 제품의 이제 부피 정보를 찾아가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오월 팔 일, 십일 일, 십일 일 오전 여섯 시에서 열 시까지 복도 마트 작업 있을 예정입니다. 해당 시간에는 복도 출입을